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1이고, 어? 점 마이너스 6과 9를 지나간대요. 봐, 할게요. 그래프 잘 그리면 되는 거야. 쑥, X, Y 좌표 구하시고요. 자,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1이니까 좀 그림 다른 걸로 그려볼까? 그렇지. 축의 방정식 이렇게 해서 X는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그래프가 딱 접힌다는 얘기잖아. 되냐? 자, 야, X축과 두 점이 왔는데 거리가 8이야. 오케이, 됐네. 여기로 4칸 가고 여기로 4칸 가서 만나겠네? 되냐? 그렇잖아. 그래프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1이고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는데 두 점 사이 거리가 8이라며. 이런 그림을 못 그리면 이게 끝난 거 아닐까? 그럼 봐봐. 마이너스 1부터 4칸이니까 3이고 마이너스 4칸이니까 마이너스 5네? 하하. 얘는 어디 어디 지나는 애야? 쑥! Y는 A 가로 열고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3을 지나가는 거네. 괜찮죠? 다시 이차함수가 요 X좌표를 만나는 점이 있을 때 나타내는 요 식을 모르면 얘기 끝난 거 아닐까? 자, 이제 A를 모르는데 A가 어디 있어? 그렇잖아. 여기 지나간대, 얘가 또. X가 마이너스 6일 때 Y는 9를 지난대죠. 9는 A에다가 마이너스니까 이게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12 맞나? 오케이. 아, 마이너스 6이구나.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9지? 그죠? 오, 그럼 A는 1이네. 9는 A 곱하기 9니까, 그지? A는 1. 됐냐? 무슨 얘기 알겠어? 다시. 대칭축, 이것도 시험에 꼭 나온다고. 대칭축 싹 차분하게 그려. 자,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데, 뭐, 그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지, 또 뭐 이렇게 되는지 모르지만, 그지? 대칭축이 X는 마이너스 1이면 가운데 지나가잖아. 그럼 뭐가 돼? 그 다음에 요 표현은 알아야죠? 이차함수를 요 X축과 만나는 점으로 표현하는 거 알고 있죠? 모르면 당장 알아야 돼. 요걸 0으로 했을 때 해가 요거니까, 그죠? 이건 알고 있겠지? 그래서 답이 나온다 이거죠.